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여러분들과 함께 아픈 마음을 행복하게 만들고픈 레머디입니다. MBTI 유형 중에서 ENTJ가 세상을 편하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세요? 우선 ENTJ 여러분들께 네 가지 질문을 던져볼게요. 첫째, 학교, 직장, 교회, 동호회 등등 단체 속에서 생활할 때 자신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중상모략하는 사람이 있었던 적이 있나요? 두 번째, 처음 만났을 때부터 자신을 색안경을 쓰고 보는 사람이 있었나요? 세 번째, 자신이 성과를 다른 사람들보다 더 잘 내었는데도 윗사람에게 인정받기보다는 소외당해 본 적이 있나요? 네 번째, 상대방이 자신에게 무례하게 대해서 화를 냈는데 오히려 자신이 가해자로 해석되어진 적이 있나요? 이 네 가지 질문 모두 핵심은 같은 내용입니다. 누군가 알지 못하면서 자신을 싫어하고 오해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곧 이 말은 ENTJ는 안타깝게도 사람들에게 오해받기 쉬운 유형이라는 말입니다. ENTJ의 모든 의도는 순수합니다. 일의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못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 조직에 발전하기를 바래서 말과 행동을 그렇게 한 것뿐입니다. 오해를 받으면 너무 억울하죠. 일을 다 하고 인정을 못 받았으니까요. 심지어는 미움도 받으니까요. 참 이게 뭔 헛짓거리였나 싶죠. 그래서 ENTJ는 약간의 치트키가 필요합니다. 첫째, 긍정적 리액션 하기. 처음 조직에 들어갔을 때 많이 웃어야 합니다. ENTJ는 리액션 부족자가 많거든요. 그러나 경험상 리액션은 하다 보면 늘어요. 그리고 효율성을 따지는 ENTJ는 리액션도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빠르게 터득합니다. 둘째, 칭찬을 받으면 반드시 겸손한 멘트를 덧붙인다. 완벽하게 꼼꼼하게 일할 것 같다는 칭찬을 들으면 저 보기보다 허당이에요. 조금 엉성한 부분이 많아요. 그럴 때 좀 도와주세요. 같이 겸양의 멘트를 하면 좋아요. 그러면 나중에 PT를 할 때 실수를 해도 사람들이 역시 허당이었어 하면서 웃어 넘깁니다. 요즘에는 겸양보다는 자기 말하는 게 더 좋다는 시대잖아요. 그렇지만 ENTJ에게는 사실 겸양을 할수록 삶이 좀 편해집니다. 그런데 자존심이 상하다면 어쩔 순 없습니다.
셋째, 자신을 싫어하는 사람과 친해지려 하지 마세요. 그냥 ENTJ를 본능적으로 알아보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만약 이 ENTJ 유형의 여자가 예쁘고 똑똑하고 말도 잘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하고 웃으며 친하게 지내고 있고요. 그런데 이런 ENTJ를 이유 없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그 사람들과 친해지려고 하면 큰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항상 어느 정도 거리를 유지하고 예의만 갖추는 것이 가장 좋아요. 혹시 같이 팀플을 하거나 회사에서 프로젝트를 같이 해야 할 때는 빠르게 다른 팀이나 다른 일로 배정되게끔 손을 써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 ENTJ는 가장 꼰대 같지 않게 리더십을 발휘하고 개방적이고 수직이 아닌 수평적 시스템을 추구하고 융통성이 높은 리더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수적인 사회나 집단에서는 성장을 하는 게 어렵다고 해요. ENTJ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어 좋은 선진 리더 문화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레머디였습니다.